지금부터 저보다는 빨리 보고 싶은 분들이 있으니까 지금 선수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좀 부끄러워하셔가지고. 자, 그러면은 응원하고 오신 분들께 전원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인사. 마이크 한 대만 더 부탁드려요. 마이크 한 대 더. 그러면 한 명씩 짧게 자기 인사하고요. 그 다음에 감독님부터 인사하는 시간 잠깐 갖겠습니다. 한 번씩 짧게만 인사 부탁드립니다.
신인 감독에서 감독 김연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원더독스 주장 표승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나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문명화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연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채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영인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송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쿠시.
안녕하세요. 프로매니저 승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인감독 김연경 연출을 맡은 권락기 PD라고 합니다.
인사 못한데 이진 선수.
안녕하세요. 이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구혜인입니다.
인사 다 하셨죠? 그러면 저희 김연경 감독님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 번 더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오늘 주말이고 이렇게 늦은 시간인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 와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프로그램 너무 사랑해주시고 저희 선수들 너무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제 제가 막방인데 오늘 기대 많이 하고 계시죠? 네! 오늘 정말 재밌거든요. 그리고 네, 그 예고편에 보셨다시피 제가 제일 화를 많이 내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재밌으실 거고, 그리고 저희 선수단이 정말 많은 노력도 했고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 성장이 좀 많이 보이는 오늘이 될 것 같아서 많은 분들도 기대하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독님이랑 똑같은 생각이고, 이 처음에 저희가 모였을 때와 이 마지막에 저희는 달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좀 집중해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때문에 스케줄이 있어도 불구하고 급하게 달려오신 분이 있어서요. 저희 우리 뿜매지네어 잠깐.
정말 오늘 사실 참석할 수 없었는데 정말 운이 좋게 하늘이 도왔나 봐요. 그래서 저는 인사만 드리고 다시 이제 스케줄 하러 가야 되는데 정말 저희 선수분들 너무 진짜 보이는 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노력했던 이 여름날의 여정이 오늘 진짜 마침표를 딱 찍는데 여러분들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저는 이렇게 매니저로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정말 피디님께도 감사드리고 우리 선수분들한테 진짜 모든 영광 상 받은 것도 아닌데 막 수상소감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많은 프로그램 끝나고도 선수분들 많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너무 예쁘게 하고 와가지고 이진 씨는 오늘 시상식 레드카펫 오늘 농담이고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같이 필승하면 이렇게 원더독스 같이 한번 하실래요? 이거 크게 하면은 시즌 2 할 수도 있나 봐요. <laughs> 모르는데 우리 다 같이 자, 필승! 감사합니다.
지금 막 그 방송 완제를 넘기고 도착한 또 저희 진짜 또 우리 팀의 또 감독이 따로 있거든요. 저 견락희 PD 소감 한번 하시죠.
아, 네. 제가 이제 그 김연경 감독님과 처음 만났을 때, 그리고 우리 선수들과 다 한 명씩 처음 사전 인터뷰를 했을 때만 해도 저희가 이렇게 많은 관객 앞에서 이런 시간을 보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인생에서 우리 모두가 언제나 한 번쯤은 어느 분야에서든 언더독이 되잖아요. 그 분야에서 실패하거나 지치더라도 지치지 말고 새로운 도전을 많이 해서 오늘과 같은 좀 기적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그냥 가게 할 수 없어서요. 아까 대기실에서 여기 계신 분들이 포스터에다 사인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잠깐 경품 행사하고 기념사진 촬영하고 아쉽지만 또 같이 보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김연경 감독님부터 뽑을 수 있게 해주세요. 빨리 진행해요. 알려주세요. 몇 번인지. 네, 빨리, 빨리 알려주세요.
L12.
L12 들어주세요, 손. L12. 네, L12. 감독님 주시면 됩니다. 아니, 아니, 가지. 네, 진짜 잘해주십니다. 예, 빨리빨리 해줘. 빨리. 시간이 많이 없어요. 네. 하나씩 뽑아주세요. F12, F12 들어주세요. F12, K2번, K2번 없어요? K2번, 네네, 있습니다. 네. N11, N11. 네. 다음에 C7, C7. 아, 예. 네. A10 앞줄 없나 보네요. 네. A10,
여기요, 여기.
A. 네. 네, 빨리 해줄게요. 네. D10, D10. 네, 여기 계십니다. C3, C3. 네, C3. H2. 네. K12, K12. 네. 26, 26. A7, A7. M6, M6.
C5요.
C5. 네, 지금 못 받으신 분들은 저희가 남아서 이거 다 수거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포즈는 우리 언더독스 팀이 여기로 저를 봐주시고, 저기 그 받으신 슬로건 있으시죠? 슬로건을 펼쳐주시면, 그 필승 언더독스 하면은 이렇게 우리 언더독 할까요? 자, 한꺼번에 들어주세요. 네. 그러니까, 예. 필승 언더독스. 이거. 예, 이거. 네. 자, 필승. 아, 너무 약합니다. 다시. 필승. 필승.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영화가 아니구나. 마지막 재밌게 보세요.
혹시 못 보신 분들 있죠? 저희는 그럼 물러가겠습니다.